보이나? 아, 되네. 매실 가로치고 초록색 대추나무 꽃 둘, 둘, 어. 셋으로 하자. 셋. 근데 매실이랑 대추가 매실이랑 대추가 초여름. 어. 초여름. 녹슨 산발이 수도꼭지. 수돗물은 잘 나오는지 여전히 차가운지 손 한번 담가보고 오래된 기억인 양 이 집안 구석구석 훑어보, 아이고 아이고 훑어보는 나. 나는 지금 병든 아버지를 모시고 시골집에 와 있습니다. 집 떠난 지 오래됐어도 명절 때마다 다녀온 곳인데 오늘따라 왠지 나, 어, 왠지 낯설기만 합니다. 설명적인 것 같은데 아이, 모르겠다. 전옥매, 내 어머니. 올해 나이가 일흔넷, 일흔넷? 잠깐만, 작년에 어, 어. 천구백사십팔, 음, 일흔다섯, 음, 일흔다섯. 전옥매, 경북 안동 출생, 스물일곱 세 결혼. 당시만 해도 늦은 결혼이라 슬하에 자식은 두 명뿐. 말은 그렇게 하지만 사실은 늦은 결혼이 아니라 살기 바빠서 애들은 건사하기 힘들었을 겁니다. 어, 어, 바빠? 아, 아니, 내가 지금 뭐 하나 보냈는데 그것 좀 한번 읽어봐봐. 어, 그거, 그거. 어때? 아, 그래. 아, 미안, 미안, 미안. 그치, 아, 좀 설명적이긴 하지. 어? 아들? 어, 그 아들은 연극 배우인데 삼류야. 어, 그 뒤에 나와. 아니, 바로 뒤에 나온다니까. 그걸 지금 다 말해달라고 그러면 어떡해. 그 밑에, 밑에 더 있으니까 한번 읽어봐봐. 읽고, 아까처럼 뭐 설명적이다, 아니면 뭐 재밌다, 없다, 뭐 그거 얘기 좀 해줘. 어. 아이고, 이거 아직 끄지도 않았네, 이거. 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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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전화를 끊으라는 게 아니라, 그 이거 카메라 그 기록용. 아, 뭔 개소리야. 네가 내 얘기를 왜 기록해? 아, 밑에 더 있으니까 그거 읽어봐봐. 어, 읽고 얘기 좀 해줘. 어?